힐링쌤TV.
입동은 24절기 중 19번째 절기로 이날부터 겨울이 시작되는 날이랍니다. 입동 즈음에는 김장 준비를 하고 동물들도 겨울잠을 준비하며 나무는 나뭇잎을 떨어뜨려 낙엽으로 보내면서 겨울을 준비합니다. 오늘은 입동을 맞이하여 나무의 따뜻한 겨울을 위해 겨울옷 입는 나무로 프로그램 주제를 잡아보았습니다. 구독자님들도 환절기 건강 유의하시고 어르신들과 따뜻한 겨울 준비하세요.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지금부터 프로그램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그림 자료부터 볼까요? 소녀가 나무에 새끼줄로 지금 겨울옷을 입혀주는 거예요. 다른 나무도 겨울옷을 입혀보아야 되겠죠. 그림 자료는 배경 도안 한 장과 이렇게 나무에 옷을 입혀줄 도안 두 장의 도안이 있습니다. 나무 색칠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입동이라고 한자가 써 있어요. 붓펜이 있으시면 붓펜을 이용해서 이렇게 어르신들께 따라 써보기 하시면 좋고요. 만약에 붓펜이 없으면 색연필로 색칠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나무에 옷으로 입혀줄 재료들을 꾸며볼 건데요. 이렇게 지프로 된 옷과 또 요즘에는 예쁘게 실로 짠 옷들도 많아요. 두 가지 종류로 꾸며보겠습니다. 색칠은 자유롭게 하시면 됩니다. 나무에 옷을 입혀볼 거예요. 마크는 100cm 길이로 준비하시면 됩니다. 나무 그림에 이렇게 목공풀을 적당하게 바르세요. 그리고 마끈을 나무 길이만큼 붙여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반대로 돌린 다음에 또 지그재그 형태로 마끈을 붙여가시면 됩니다. 목공풀은 지나치게 많이 바르지 않는 상태로 해주세요. 저는 살짝 목공풀 양이 좀 많이 발라진 상태예요. 꾹 눌러서 마끈이 잘 붙도록 조금 기다려 주셔야 되겠죠? 그리고 직근은 길이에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막끈을 이용해서 나무에 겨울옷을 입혀주었어요. 두 번째 버전은 새끼줄이나 실로 짠 옷을 나무에게 입혀주는 거예요. 먼저 색칠한 그림을 가위로 오려주시면 됩니다. 색칠한 그림 위에 이렇게 예쁜 알록달록한 나무 옷과 새끼줄 나무 옷을 같이 입혀주시면 돼요. 풀로 붙여주시면 되겠죠. 겨울의 시작을 알리는 입동을 맞이하여 나무에게도 따뜻한 겨울옷을 준비해서 입혀보았습니다. 날씨가 추워져서 우리 어르신들도 옆에 계신 어르신들과 오손도손 이야기 나누며 이런 프로그램 시간 갖는 게 행복한 시간일 겁니다. 다음 시간에도 또 유익한 프로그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까지 안녕!
미술회상 인지활동 워크지는 힐링시니어 블로그에서 받으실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꾹 눌러주세요. 안녕!